한국가정법원 통계에 따르면 이혼 사유 칠십구 퍼센트가 감정적 소통 단절입니다. 특히 남성의 무반응, 감정 무시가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요. 나중에 얘기하자는 말 한마디가 쌓여 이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제 그 심층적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. 한 실제 사례에서 아내가 대화 좀 하자고 했을 때 남편은 삼 년 동안 지금은 피곤해 라고만 반복했습니다. 이런 일상적 무관심은 서서히 관계를 무너뜨립니다. 전문가들은 감정문을 닫는 행동이 가장 위험하다고 지적합니다. 구체적인 패턴을 분석해 보겠습니다. 심리학자에 따르면 남성의 감정 회피는 뇌 구조적 차이도 있지만 학습된 행동이 더 큽니다. 전두엽 기능 저하로 상대방의 미묘한 감정을 읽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. 하지만 이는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. 뇌는 훈련으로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혼 위기에서 극적으로 관계를 회복한 부부가 있습니다. 남편이 삼 분 대화법을 실천한 결과인데요. 매일 삼 분만 진심으로 듣는 훈련이 관계를 바꿨습니다. 상담사는 문제는 해결 못함이 아니라 시도 안 함이라고 강조합니다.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전문가가 추천하는 삼 단계 실천법을 소개합니다. 첫째, 받아쓰기로 상대방 말을 그대로 반복해 이해를 확인하세요. 둘째, 감정 라벨링으로 지금 내 기분은 어때? 라고 묻습니다. 셋째, 오 초 용기로 불편한 감정도 표현해보세요. 작은 실천이 관계를 바꿉니다. 처음 보신 통계를 기억하시나요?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그 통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오늘 파트너의 마음문을 두드려 보세요. 감정문을 열면 더 따뜻한 관계가 가능합니다. 닫힌 방은 안전하지만 창문 없는 방은 결국 숨이 막힙니다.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을 제안합니다.